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앤 여행TV에서는 2022년 7월 2일 토요일 전북 진안 편백나무숲 산책로입니다. 편백나무숲을 소개해드립니다. 산책로 편백나무숲, 여기 진안입니다. 진안 900m 가면 있다는 겁니다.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앤 TV에서는 건강전도사TV 유튜브명 고깔모자자손에서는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어떻게 자기 몸 건강관리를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많이 좀 고민을 하다가 등산과 둘레길 걷기 이런 그 산책로, 스트레스 해소하기 위해서 드라이브 코스, 아주 그 자연과 연관된 그런 그 힐링 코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자연에 접해가지고 자연의 풍김으로써 제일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효율이 있기 때문에 특히 자연을 자연 속에 안기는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전북 진안의 편백나무 숲을 소개해 드립니다. 이렇게 산책하고 걷는 것이 호흡, 폐활량 문제, 이런 혈액 순환이 왕성하기 때문에 영양과 산소가 몸 구석구석에 전달되기 때문에 신진대사가 잘 되고, 따라서 그에 따르는 그 노폐물이 출혈되고 함으로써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그 산책이나 등산은 과도하게 급하게 남이 한다 해서 하면 안 되고 처음부터 천천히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쪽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그래서 쭉 900m. 근데 이제 이거를 남이 한다 그래가지고 그대로 따라오면 안 되고, 처음부터 이제 차근차근히 이렇게 하면은 그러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쉬운 것부터 하게 되면 체형이 변화가 되는 겁니다. 등산과 산책과 이런 대로 체형이 변화되는 거고, 따라서 심호흡 문제, 폐활량이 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사고가 없고, 순탄하게 자기 몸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자기 몸 건강 관리는 저절로 되는 게 아니고 자기가 계획하고 노력을 투자함으로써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 건강이라는 법은 늦는다는 법이 없습니다. 건강관리는 늦는다는 법이 없습니다. 시작하면 성공하는 겁니다. 이 등산과 산책을 하는 분들이 땀을 뻘뻘 흘리고 자기 체중을 산 위에까지 들고 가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거를 땀 뻘뻘 흘리고 하는 이유가, 그걸 하고 나면은 자연에 묻혀가지고 자연이 주는 모든 혜택을 인간 자기가 느낌으로써 힘들고 땀범벅이 돼도 갔다 오면은 상쾌한 겁니다. 그리고 그게 도취가 돼가지고 빠져가지고 자연에 빠져가지고 또 하게 되고 또 하게 되고 그러는 겁니다. 자연에 접해가지고 품속에서 안겨가지고 하는 운동이 굉장히 효율적이고 효과가 좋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건강전도사 TV에서는 앞으로 이런 산책로, 편백나무 숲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그쪽에서 와가지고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인 여행TV 건강전도사TV에서는 2022년 7월 2일 토요일 전북 진안 편백나무 숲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편백나무는 특히 오늘 7월 2일인데 아주 실록이 우거져 가지고 그 좋은 피톤치드를 팍팍 내뿜고 있는 기분이 듭니다. 여기 편백나무 숲 상황이 아주 굉장히 좀 수령이 좀 큰 것 같은데 이쪽으로 해서 쫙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지금 그 주차장에서 한 1km 정도 이상 올라와야 이런 상황이 전개되고 있어요. 여기서 누워서 활력도 할 수 있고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인 여행TV 있는 건강전도사TV에서는 일상생활에서 만병의 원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자연의 품에 안겨서 해소하는 방법, 등산, 둘레길 걷기, 산책로, 편백나무숲, 사찰 이런 데를 소개함으로써 이런 곳에서 자기 몸을 갖다 노출시킴으로써 자연은 자연적인 방법으로 치료할 수 있는 스트레스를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두말할 필요도 없이 편백나무가 인간에게 주는 여러 가지 효능은 익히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전북 진안에서 편백나무 숲으로 유명한 부귀마을, 여기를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아니, 이 정도 나무 되면 굉장히 수령이 큰 건데, 와, 이 나무가 정말 잘생기고 목재용으로도 쓰고, 여기 이런 데서 한번 이렇게 누워서 있고, 이런 데서 누워서 한 몇 시간 있다가 오면은 바로 그 짙은 피도 여기서 뿜어져 나와가지고, 숲속에 뭐 여기 책도 있네요. 도서함 조그만 책 같은 것도 있고, 아주 잘 아주 참 잘 해놨습니다. 아주 세세한 것까지 참 잘 해놨어요. 책 한 권 저기 와서 편백나무에 등 기대가지고 책을 읽고 있는 그런 방법으로 해놨군요. 아유. 그래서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뒤에서는 2022년 7월 1일 전북 진안 편백나무 숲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에 자기 몸을 품을 안김으로써, 자연 품에 자기 몸에 안김으로써 만병의 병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 자연치유 방법, 이런 게 굉장히 효율적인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새는 도시 생활에서 완전히 환경이 그냥 가스, 기름 냄새, 공기 문제, 이러는 음식물, 노폐물 이런 것 때문에 온몸이 파김치가 되고 스트레스가 되는데, 그런 치유 방법으로서, 자연 치유 방법으로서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등산, 자연 치유 방법으로서 등산, 자연의 품에 안김으로써 등산, 둘레길 산책, 편백나무 숲, 그중에서 편백나무 숲이 아주 좋죠. 메타세콰이어. 그래서 그렇게 자연의 품에 안김으로써 안겨서 휴식을 취함으로써 그런 그 노폐물을 배출시켜가지고 스트레스를 해소한다는 거예요. 이런 차원에서 저희 건강전도사 TV에서는 자연치유 방법 이런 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북 진안 편백나무숲, 이렇게 산책을 함으로써 땀도 나고, 이 7월의 실록이 주는, 인간에게 주는 혜택, 산소, 초록의 기운, 피톤치드, 여러 가지 지금 보면 제 몸에 느껴요. 이 나무 기운이 숲이 주는 그 뿜는 그런 영향이 제가 몸을 느끼게 됩니다. 아주 그래서 이 산책에서 땀이 나는데도 그렇게 힘들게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운동은 자연치유 방법 걷고 자연을 걷고 등산하고 이런 거는, 특히 등산 같은 거는 자기 몸 체중을 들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 어렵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차근차근히 하게 되면 몸의 체형 변화가 일어나가지고 이런 그 호흡기, 폐활량이 점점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럼 늘어나게 되면 사고가 없고 줄어들고 체형이 그쪽으로 변화가 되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차근차근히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거는 자기 건강 관리는 저절로 되는 게 아니고 자기가 계획을 세우고 또 노력하고 함으로써 자기 건강 관리가 되는 겁니다. 스티브 잡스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돈이 얼마나 많아요, 그 사람이. 세계적인 부자인데. 건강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그 사람이 돈으로 다 해결할 줄 알았는데 해결되는데 건강만큼은 돈 갖고 해결이 안 되더라. 그리고 죽었어요. 얼마나 안타까웁니까? 저희 건강전도사 TV에서는 이렇게 자연의 품에 안겨서 하는 치유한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뭐 제가 올해 나이로 범띠가 돼서 73세인데 오늘 새벽 3시에 서울에서 출발해가지고 여기 진안에 5시 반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마이산 등산을 위해서 한 30분에서 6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도 계속 돌아다니는 겁니다. 직접 발로 뛰고 이러는 걸 여러분들이 체험하는 걸 보여드림으로써 백민이 불의 의견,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제가 몸소 체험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다만 이렇게 함으로써 마이산을 올라가고 내려가는 걸 생각하고 항상 자연 앞에서는 순종하고 겸손하고 깨닫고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그것도 하면서 느껴요. 왜냐하면 산에 올라가면 다시 내려가고 내 자체 몸이 자연에서 왔다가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깨닫기 때문에 이렇게 운동을 해도 겸손하고 항상 생각하고 깨닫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런 산책로를 걷고 그래도 참 좋은 말들이 많아요. 자연을 정복하려고 하지 마라. 자연에 순응하며 항상 깨닫고 그런 그 자세를 가져라. 이렇게 산을 다니는 사람들이 글 써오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시니어의 반란이라고 하긴 뭐해도 그래서 이렇게 나이가 범띠인데도 하루에 6시간, 10시간 산책해도 끄떡이 없고 그런 이유는 이런 그 산 등산을 많이 하고 산책로를 많이 걷고 이 걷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 산에 올라가고 산책 많이 하는 사람들 보면은 비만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 왜 그러냐면 자기 몸 쌍화와 무게를 들고 걷고 등산하고 그러는 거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럼 산 꼭대기에 올라가고 산책하고 나면 온몸이 저도 지금 전부 다 이게 젖어서 전부 다 허리가 전부 다 젖었습니다. 지금 땀 때문에. 그래도 올라가고 그러면은 자연이 주는 혜택을 내가 받고 그러기 때문에 막 기분이 상쾌하고 좋아요. 이거 얼마나 기분이 좋고, 여기 지금 온 지금 몸이 옷이 다 젖어가지고 땀에 젖어가 있는데도 이 편백나무 숲에 있는 순간만큼 아주 상쾌해요. 바람도 들어오고. 그럼으로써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에게 몸소 실천함으로써 건강관리를 하고, 또 내가 그렇게 함으로써 시니어의 반란이라고 하기는 너무 그렇고, 이렇게 함으로써 건강관리를 함으로써 여러분들에게 그걸 보여줌으로써 그게 실증되는 거고. 그래서 저희 건강전도사 TV에서는 앞으로 계속해서 자기 몸 건강관리를 하게 되면 자기 목표도 달성이 되고, 건강이 기본이기 때문에 가족이 평안하고 사회가 평안하고 나중에는 국가가 건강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저희 건강전도사 TV에서는 제 자신을 비롯해서 부단히 노력하며 항상 신중하고 겸손한 자세로 건강전도사 역할을 충실히 해나가겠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햇길이 있어가지고 저기 길을 걷는 그 잠시 거기 올라가서 이렇게 자연 속에 묻혀서 있고 그러면은 그런 그 일상생활에서 얻은 그런 그 스트레스, 그거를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고, 이런 걸 계속 지속함으로써 건강이 향상이 되고 그런 거겠죠. 아, 나무 하나 정말 잘생겼네요. 편백나무 잘생겼어요.
오늘은 2022년 7월 2일 토요일 편백나무 숲 산책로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북 진안 편백나무 부귀, 전북 진안 부귀마을, 부귀마을 편백나무 숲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